2025년 한미 정상회담, 전 세계 언론이 주목하는 가운데 예상치 못한 발표가 나왔습니다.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개발을 허용합니다. 이 한 문장은 지난 70년간 유지되어 온 동북아시아의 전략 균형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오늘은 그 선언이 가진 의미와 한국이 나아갈 미래에 대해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단상에 섰습니다. 그의 발표는 간결했지만 파급력은 엄청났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핵추진 잠수함 프로그램을 승인합니다. 미 국방장관이 이어서 보증 의사를 밝혔습니다. 핵연료 공급과 기술 협력에 대한 구체적 논의를 시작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실 이 결정은 갑작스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중국의 군사력 증강은 매년 가속화되고 있었습니다. 중국 해군은 이미 핵추진 잠수함을 수십 척 보유하고 있었고 동중국해와 남중국해에서의 활동을 강화하고 있었습니다. 북한은 여전히 핵 위협을 지속하고 있었습니다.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개발도 계속되고 있었죠. 미국 입장에서는 더 이상 혼자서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다는 판단이 섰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동맹국인 한국에게 더 강력한 방위 능력을 부여하는 것이 전략적으로 합리적이었던 겁니다. 한국 정부도 즉각 환영 의사를 밝혔습니다. 사실 한국 해군은 이미 수년 전부터 핵추진 잠수함에 대한 연구를 진행해왔습니다. 다만 핵연료 문제와 국제규범이라는 벽 때문에 공개적으로 추진하지 못했을 뿐이었습니다. 이제 그 벽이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냉정하게 짚어봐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한국은 정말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 수 있을까요? 대답은 yes입니다. 단 한 가지 조건만 해결된다면 말이죠. 한국은 세계 7위 조선 강국입니다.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등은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기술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잠수함 건조 경험도 풍부합니다. 독일 설계를 기반으로 한 장보고급 잠수함 9척을 운용 중이고 순수 국산 설계인 도산 안창호급 잠수함도 이미 3척이 실전 배치되었습니다. 특히 도산 안창호급은 3,000톤급 대형 잠수함으로 수직 발사관을 갖추고 있으며 탄도미사일 발사 능력까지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설계 능력이 이미 상당한 수준에 올라있다는 증거입니다. 문제는 핵원자로였습니다. 디젤 잠수함은 며칠에 한 번씩 수면 위로 올라와 공기를 흡입해야 합니다. 그 순간 적에게 발각될 위험이 큽니다. 작전 지속시간도 제한적입니다. 하지만 핵추진 잠수함은 다릅니다. 이론상 연료 교체 없이 20년 이상 운용 가능하고 수개월간 잠항한 채 작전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한국은 원자력 기술 강국입니다. 고리, 한빛, 한울 원전을 운영하며 쌓은 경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원전용 원자로와 잠수함용 소형 원자로는 완전히 다른 기술입니다. 크기를 대폭 줄이면서도 충분한 출력을 내야 하고 함내 공간에 맞춰 설계되어야 하며 해수의 압력과 움직임을 견뎌야 합니다. 더 큰 문제는 핵연료였습니다. 핵추진 잠수함에는 고농축 우라늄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미국과 맺은 원자력 협정 때문에 고농축 우라늄을 자체 생산할 수 없습니다. 핵무기 확산 방지라는 국제 규범 때문이죠. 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였습니다. 첫째, 미국으로부터 직접 공급받는 방법. 미국이 영국에 했던 것처럼 핵연료를 직접 제공하는 겁니다.
영국은 1958년 상호방위협정을 통해 미국으로부터 핵추진 기술과 연료를 지원받았습니다. 둘째, 저농축 우라늄 원자로 개발. 프랑스처럼 저농축 우라늄을 사용하는 원자로를 개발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기술적으로는 더 어렵지만 국제 규범에 저촉될 위험이 적습니다. 셋째, 원자력 협정 개정. 한미 원자력 협정을 개정해서 한국이 제한적으로 농축 활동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물론 이건 가장 어려운 방법입니다. 2025년 선언 이후 양국은 비공개 협의를 시작했습니다. 미 해군 원자력 추진 전문가들이 진해 해군기지를 방문했습니다. 명목은 기술 교류였지만 실제로는 한국 측 기술진과 함께 설계 가능성을 검토하는 자리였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는 소형 원자로 설계 연구가 본격화되었습니다. 프랑스 바라쿠다급 잠수함의 저농축 우라늄 원자로가 주요 참고 대상이었습니다. 방위사업청은 예산안에 미래형 추진체계 연구개발비라는 항목을 신설했습니다. 언론에는 크게 보도되지 않았지만 이미 수천억 원 규모의 예산이 배정되기 시작했습니다. 한화오션과 대우조선해양의 설계진들이 모였습니다. 도산 안창호급을 기반으로 하되 함체를 더 키워야 했습니다. 원자로 구획, 터빈실, 냉각 시스템을 추가하려면 최소 4,000톤에서 5,000톤급은 되어야 했습니다. 프랑스 쉬프랑급 4,700톤, 영국 아스튜트급 7,400톤 등의 사례가 분석되었습니다. 함정 설계는 수백 가지 변수와의 싸움입니다. 무게 배분, 소음 감소, 내압 설계, 무장 배치 등 모든 것이 정밀하게 계산되어야 합니다. 그럼에도 한국 설계진들은 자신감이 있었습니다. 이미 도산 안창호급을 순수 국산 설계로 만들어냈던 경험이 있었으니까요. 물론 모든 나라가 환영한 건 아니었습니다. 중국은 즉각 반발했습니다. 지역 군비 경쟁을 부추긴다는 외교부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막을 방법은 없었습니다. 중국 자신이 이미 핵추진 잠수함을 대량 보유하고 있는 상황에서 한국만 하지 말라고 할 명분이 없었던 겁니다. 일본의 반응은 복잡했습니다. 공개적으로는 우려를 표명했지만 실제로는 한국의 해양 전력 강화가 중국 견제에 도움이 된다고 판단했습니다. 북한은 격렬하게 비난했지만 이미 예상된 반응이었습니다. 기술과 외교 외에도 해결해야 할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핵추진 잠수함 한 척 건조 비용은 최소 3조 원에서 5조 원으로 추산됩니다. 프랑스 쉬프랑급이 약 17억 유로, 약 2조 5천억 원, 영국 아스튜트급이 약 15억 파운드, 약 2조 6천억 원입니다. 개발비까지 포함하면 초기 투자액은 10조 원을 넘을 수도 있습니다. 또한 원자로를 운용할 승조원들을 교육해야 합니다. 미 해군처럼 별도의 원자력 교육 과정이 필요합니다. 최소 5년에서 7년의 준비 기간이 예상됩니다. 인프라도 필요하죠. 핵추진 잠수함을 정비할 수 있는 전용 부두와 시설이 필요합니다. 방사능 관리, 폐기물 처리 시설도 갖춰야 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결정했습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단계적으로라도 반드시 해내겠다고 말이죠. 10년 후의 미래를 한번 그려볼까요? 2035년 동해 깊은 곳. 함내 시각 새벽 4시. 수심 300m 아래 한국 최초의 핵추진 잠수함이 조용히 항해하고 있습니다. 디젤 엔진의 굉음도 배터리 충전을 위해 수면으로 올라가야 하는 제약도 없습니다. 원자로는 묵묵히 열을 만들어내고 증기 터빈은 소음 없이 추진축을 돌립니다. 승조원 100여 명은 3개월째 잠항 중입니다.
하지만 함내에는 충분한 식량과 담수가 있습니다. 원자로가 바닷물을 담수로 만들어주고 산소도 전기분해로 생산합니다. 주변 해역을 스캔합니다. 북한 해역의 움직임이 실시간으로 포착됩니다. 중국 해군 함정들의 위치도 파악됩니다. 이 모든 정보는 암호화되어 위성을 통해 해군작전사령부로 전송됩니다. 그리고 필요하면 미 해군, 일본 해상자위대와도 공유됩니다. 이것이 핵추진 잠수함이 주는 전략적 가치입니다. 핵추진 잠수함 보유는 단순히 무기 하나를 추가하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갖습니다. 북한이 핵 위협을 가한다면 한국도 보이지 않는 바닷속에서 언제든 대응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줄 수 있습니다. 탄도미사일 잠수함으로 발전시킨다면 적의 선제 공격을 받더라도 반드시 보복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는 미국에게만 의존하던 구조에서 벗어나 한국 스스로 최소한의 억제력을 갖춘다는 의미입니다. 동중국해와 남중국해는 한국 무역의 생명줄입니다. 하루 수백 척의 상선이 이 해역을 통과합니다. 중국이 이 해역을 통제하려 할 때 한국은 수중에서 이를 감시하고 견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프랑스, 영국이 핵추진 잠수함으로 전 세계 해양에 영향력을 행사하는 것처럼 한국도 역내에서 그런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또한 핵추진 잠수함은 최고의 정보 수집 플랫폼입니다. 적에게 발각되지 않고 오랜 시간 특정 해역에 머물며 해저 케이블을 감청하고 적 함정의 음향 정보를 수집하고 해저 지형을 정밀 조사할 수 있습니다. 미 해군이 냉전 시절 소련 해군을 추적할 때 사용했던 바로 그 방법입니다. 미국 입장에서 한국은 더 이상 일방적으로 보호해줘야 하는 국가가 아니라 함께 전략을 짜는 동등한 파트너가 됩니다. 일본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한국이 수중 전력을 강화하면 일본 해상자위대와의 협력도 더 실질적이고 대등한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물론 냉정하게 봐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현실적으로 미국처럼 수십 척을 운용하기는 어렵습니다. 예산상 현실적으로 3척에서 5척 정도가 한계일 겁니다. 프랑스가 6척, 영국이 7척을 운용하는 것을 고려하면 한국도 비슷한 수준을 목표로 할 가능성이 큽니다. 기술 격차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미국, 러시아가 수십 년간 쌓아온 기술력을 단기간에 따라잡기는 어렵습니다. 특히 소음 감소 기술, 원자로 안전성, 장기 운용 노하우 등은 실전 경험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핵추진 잠수함은 디젤 잠수함과는 운용 개념 자체가 다릅니다. 승조원 교육, 정비체계 구축, 작전 교리 개발 등 모든 것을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시행착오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이 프로그램이 의미 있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한국은 더 이상 육지에만 갇혀있지 않습니다. 삼면이 바다인 한반도의 지정학적 특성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북한은 육상 국경으로 막혀있지만 바다는 열려 있습니다. 중국, 러시아의 해군력 증강에 대응하려면 우리도 수중 전력을 키워야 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것이 한국이 스스로 선택한 길이라는 점입니다. 만약 이 계획이 성공적으로 진행된다면 2040년대 한국 해군은 완전히 다른 모습일 겁니다. 핵추진 잠수함 4척, 디젤 잠수함 10척, 경항공모함 2척, 이지스 구축함 7척. 이 정도 전력이라면 한국은 명실상부한 역내해양 강국이 됩니다. 중국이 함부로 할 수 없고 북한이 도발하기 어려운 나라. 그리고 미국, 일본과 대등하게 협력할 수 있는 나라가 되는 겁니다.
2025년의 그 선언은 단순한 무기 개발 허가가 아니었습니다. 한국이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서막이었습니다. 70년간 지켜온 안보 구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 스스로를 지킬 수 있는 국가로 성장하는 과정. 그 길은 쉽지 않을 겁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많은 것을 해냈습니다. 바다 깊은 곳에서 한국의 새로운 미래가 시작됩니다.